왔다 빵야. 왔다 빵야. 왔다. 오케이 오케이. Wow wow.
태형 사진 하나 찍을게.
자, 태야 반갑습니다 여러분. 스퀴드킹 태공입니다. 계속되는 갑오징어 낚시 시즌 연일 출조로 조금 지쳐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도 우리 갑순이 꼬시러 나와봤습니다. 오늘 무창포에서 피싱위너 선단에 청춘호 타고 나와서 오늘 별다른 설명 없이 파이팅 해가지고 오늘도 많이 낚아낼 수 있도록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Let's go, let's go. 자, 첫 캐스팅 시작합니다. 자, 오늘도 뭐 갑오징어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의 마음을 꼬시러 나왔어요 오늘. 왔다 빵야. Nice. 갑이다 갑이다. 오케이, 100% 갑이. 쌍거리 같은데? 와 이리 무겁노? 와 wow wow wow.
태형 사진 하나 찍을게.
아따, 첫 캐스팅에 사이즈 좋은 갑오징어 한 마리 나와줍니다. 좋습니다. 아, 사이즈 좋은데요 여러분. 쬐깨난 거 아니에요? 이런 거 잡으려고 오는 거 아닙니까? 예. 왔다. 그렇지. 갑인데 씨알은 좀 작은 것 같아요, 앞전에 비해서는. 와, 수심이 있으니까 그래도 손맛 좀 있다. 오케이. 작지만 또 한 마리. 이거 작진 않아. 담배갑 정도. 자, 또 한 마리 나와줍니다. 좋습니다. 으쌰. Nice. 달리보자고. 왔어요. 아, 이거 쭈꾸미 같다. 아니면은 물방개. 갑인데 쬐깨난 걸로 합니다. 물방개, 물방개는 되네요. 귀여운 거 나오네. 아빠 나오고 형 나오고 동생까지 나오네요. 작으니까 쪽쪽쪽쪽쪽쪽 이렇게 당긴다. 야, 사면타. 갑순이랑 오늘 데이트 제대로 하고 있어요. 왔다. 빵야. Nice. 오, 좋습니다. 아따, 잘 나오네. 죽이네. 4연타 가자. 일로 온나 갑순아. 오, 쌍갑이.
와, nice 쌍갑! 야.
아, 귀여운 거 두 마리 물었네. 사이즈는 너무 작은데 이제 쌍둥이가 나왔어요. 4연타에 5갑이. 아, 좋아요. 아, 입질이 쪽쪽쪽쪽쪽쪽쪽쪽 이렇게 하더라고요. 왔다. 왔다. Nice. 오, 사이즈 좀 괜찮아요. 요거도. 요거도 괜찮아. 좋아. 오, 좋아. 오, 좋아. 아, 좋단 말밖에 안 나옵니다. 야, 아침부터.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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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사이즈 실만한 녀석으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또 나와요. 미쳤어요. 계속 나와요. 무게도 좋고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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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금 2단 직결에 위에 바늘에도 물고 밑에 바늘에도 물고 두 개 다 물고 올라오기도 하고 오늘 아침 상황은 좋습니다. 근데 또 아침에 이렇게 나오다가 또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알 수가 없어요. 지금 나올 때 물 들어올 때 노저어 볼게요. 자, 입질 왔어요. 그렇지.
와, 바닥이야. <laughs> 우와. 아씨, 아침에 또 잡는 거 터지면 안 되는데 진짜. 아이, 잘 잡던 거 터지면 안 되는데. 정성을 다해서 했는데 채비를. 현재 채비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여기 아니모 국방에 아니모 닭새우 봉돌 14호입니다. 가자, 갑순이에게로. 왔다, 빵야. 아, 이거는 쬐깐하다. 그래도 좋다. 행복하다. 갑순아, 오빠랑 가자. 우후후. 현재 2단 채비로 제가 채비를 살짝 띄워놓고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바닥에 막 끄는 게 아니고 살짝 띄워놓고 기다리고 있으면 꾹꾹 꾹꾹 이런 입질이 옵니다. 아니면 슥 늘어지던가 끝보기도 하고 저항감도 느끼고 있고요. 아, 긴가민가. 아, 쭈꾸리 같은데. 아, 쬐만한 갑인가? 쬐만한 갑이네요. 긴가민가 하네요. 긴가민가. 째갑이, 째갑이. 아, 너무 작다. 이건 살려줄게요. 요거는 꺼서도 안 보일걸요. 오늘 다행히도 꼴값 안 떨고 잘하고 있어요. 왔다, 갑이. 요건 꼭꼭 했어요. 갑이가 빙글빙글 돌면서 돌고 돌아 올라옵니다. 우리 이제 왔다, 갑이다. 올라옵니다. 오, 씨, 이거 좀 큰갑다. 저저저저저저저저. 갑 같은 갑이 한 마리. 왔다, 왔다, 있다, 갑이, 갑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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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오, 좋아. 오, 꾹꾹 했어. 도로로로로. 자, 갑순이 또 한 마리 나와줍니다. 좋습니다. 오, 입질이 꾹꾹꾹 했어요. 시원하게 맛지기네. 왔다, 빵야. 갑이 좋습니다. 오, 사이즈 괜찮아요. 무게감이 애법 있어요. 좋다, 좋다. 빙글빙글 돈다. 론나. 우후. 그래, 많이 싸라, 많이 싸라. 자, 갑 같은 갑이 한 마리. 그렇지. 아, 쬐깨난 거 물었는 것 같다. 쭈꾸미인가? 아니다, 갑인데. 아, 계란인갑다. 으아, 으아. <laughs> 이거는 바로 살려줄게요. 이건 안 되겠다. 먹으면 큰일 난다. 왔다. 입질 세다. 오, 세다. 입질 세다. 오케이, 나이스. 오, 나쁘지 않은 사이즈. 깝깝. 그렇지. 왔다, 빵이야. 사이즈 준수. 아, 작긴 하네. 별로 안 큽니다. 담배갑 사이즈 한 마리. 왔다, 빵이야. 쏘쏘쏘. 느낌이 쎄한데.
지현이 형 조금 지현이 형 풀지 마요.
아, 으아, 엄청 크다. 으아, 으아, 내 먹어버려야 되겠다, 이거. 선글라스 끼갖고 잘 안 보이노? 맞았어요? 왔다, 빵이야. <laughs> 띠띠.
띡띡. 그렇지, 왔다 빵야. 오, 갑이다. 나이스. 슉 날아서 왔다 갑이. 어허, 슉 날아서 슉 들어가라. 왔다 빵야. 또 슉 날아서 슝 요래. 왔어 왔어. 그렇지, 빵야. 왔다. 오케이. 저다리 얼렁다리 신난다리 누나 누나 갑이 누나 슝 날았어. 봉돌 아니면 봉돌 14호 직결해 가지고 단차 10cm 정도 주고 애기 후지토 국방. 왔다 빵야. 왔다 빵야. 오. 자, 제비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laughs> 내꺼 갑이 내꺼 다 내꺼. 아, 째끼나다. 조금 커졌네 올라오다가. 자, 갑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렇지. 요럴 때는 한 바퀴 또 돌아줘야 되는데, 아유, 민망하네. 오, 준수 준수 씨알 준수. 돌 하나 타 넘어주고, 돌 두 개 타 넘어주고, 돌 3개 타 넘어주고요. 왔다 빵야. 오케이, 돌 타 넘고 히터.
그래서 다시 될게요.
왔다. 더러더러더러더러 더더더 더더더 갑갑. 왔다 빵야. 아, 요거는 조금 짧게 새끼는 아니다, 갑순이다. 자, 갑순입니다. 오차, 얻어걸리스 얻어걸리스. 아, 니는 도저히 안 되겠다. 나 많이 맞았어요. 아, 한 방 맞네. 피가 난다, 피가. 에이씨, 몰라, 씨. 에이씨. 엄마, 나 피나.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석탄에서 일하는 태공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초면이시면 구독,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선생님. 반갑습니다. 왔다, 빵야. 입질 시원하, 임마. 죽이네. 싸봐, 싸봐, 임마. 싸봐. 싸보라고. 싸봐. 싸봐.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네.
자, 오늘도 서해 보령권 무창포에서 청춘호 타고 나와서 오늘 갑오징어 낚시 즐겨봤습니다. 오전에 약간 느나 타임도 나오고 사이즈 작은 녀석들부터 큰 녀석들까지 좀 재미난 손맛 본 것 같습니다. 아직 쭈꾸미 갑오징어 시즌 많이 남았으니까 항상 안전한 출조 되시고 배 위에서도 사건 사고 없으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대박.
그래 비 오는데 선수 서는 게 쉽지 않잖아요.
아, 우리 밖으로는 무조건 쏘는데.
아, 진짜요? 올라가도 되는데.
자, 반갑습니다. 자, 1, 2 만에 왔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1년 만이네.
아, 봐.